동남 광역경제권 선도사업 성과 전시회 및 포럼이 지난 이십오일 경남 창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지난 이 년 동안 이백오십이 개 산학연이 수행한 칠십육 개 과제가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천사백 개의 지역 일자리가 창출됐고 매출 구천삼백이십칠억 원과 수출 삼억 천만 달러의 성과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코트라와 공동으로 국내 외국인 투자기업 성공 사례집을 발간했습니다. 외국인 투자기업 한국과 통하다라는 제목의 이 성공 사례집은 외국인 투자기업의 성공 사례를 홍보하는 한편 외국인 투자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제고하자는 취지에서 발간됐습니다. 무역위원회는 중국산 도자기질 타일에 대해 앞으로 삼 년간 반덤핑 조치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중국과 인도산 페트필름과 러시아 등에서 생산된 크라프트지는 반덤핑 재심사를 개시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특허권을 침해한 척추후굴 복원술용 풍선 카테터에 대해서는 시정 조치 명령을, 핵산 추출 시스템은 무혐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디엠씨 코넷 제칠 차 정기포럼이 지난 이십사일 디엠씨 홍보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C코넷 정회원과 디엠씨 입주기업 임직원 등 예순다섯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해 사업을 결산하고 올해 임원과 운영위원을 구성했습니다. 또 이날 코넷 회원사 중 성장기에 있는 기업 대표들이 실제 마케팅 사례를 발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